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9절 말씀입니다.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아멘. 자기가 아는 것만을 답으로 법으로 알고 살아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결국 내가 아는 답이 나를 장님되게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안다는 것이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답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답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의 답이 무엇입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 죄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죄 용서함입니다. 그러기 위해 주님께 나의 잘못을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안다는 것이 틀렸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회개하며 예수님을 만나야지 세상의 답으로 살지 않고 나의 본능대로 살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십자가의 답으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 눈 뜬 사람이고 누가 소경된 자입니까? 우리가 본다고 하니까 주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소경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소경된 잠을 고백해야 합니다. 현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빠삭하게 알아도 예수님을 보지 못한다면 소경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됩니다. 39절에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러한 외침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나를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예수님만이 나를 치료해 주십니다. 예수님만이 나를 진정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틀린 생각을 고쳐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서로 본다고 말을 하니까 서로 싸우고 그 싸움이 지속되어 지옥을 만드는 것입니다. 어떤 부부가 10년 넘게 말하지 않고 싸우는 것입니다. 남편의 답이 다르고 부인의 답이 다릅니다. A가 맞다고 하고 B가 맞다고 하면서 10년을 싸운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 나의 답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흘러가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장님된 눈으로 살지 않고 예수님의 은혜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옳아도, 내가 아무리 옳아도 십자가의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울리는 꽹과리일 뿐입니다. 틀린 남편, 틀린 부인, 틀린 자녀를 만들지 말고 내가 틀린 사람이구나, 내가 소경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고백해야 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해야 내 눈이 떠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내가 알고 있다는 정답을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가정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틀린 생각들을 이제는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